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칠 장, 옛 찬송은 사백육십오 장입니다. 찬송 일 절 사 절 부르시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팔십팔 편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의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로 주의 앞에 달하게 하시며 주의 귀를 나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소서. 대저 나의 영혼에 곤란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음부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인정되고 힘이 없는 사람과 같으며 사망자 중에 던지운 바 되었으며 살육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시니 저희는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 곳 음침한 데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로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셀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소리에 우리 영혼이 아멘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탄식의 기도입니다. 부모는 아이가 태어나면 생명의 신비에 대해 생각하며 아이의 인생을 축복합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사람이 인생이 병들고 죽어가는 것에 대해 신비롭게 여기지는 않습니다.
처음 죽음이 임박했을 때 살려고 발버둥치고 그 과정이 지나면 죽음이라는 운명에 대해 체념하고 그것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삶의 고귀함, 그것은 우리 내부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가진 신앙을 통해서입니다. 밝음과 어둠, 생과 죽음은 서로 반대말이지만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오고 또 어둠이 있으면 밝음이 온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밝음과 어둠 사이 경계선은 우리로 하여금 희망과 절망을 경험하게 합니다. 어둠에서부터 밝아지는 방향으로 나갈 때 우리는 그것을 희망이라고 말하고, 밝음에서 어둠으로 들어설 때 우리는 그것을 절망이라고 언급합니다. 죽음은 어두움을 의미합니다. 죽음 이후 세계에 대해 우리가 아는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인생이 갖는 특징입니다. 삶에서 어떤 일을 한다는 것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서 하는 것인데 그 이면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두려움은 해결이 불가능한 문제입니다. 사람이 죽음을 의식하는 것은 어려움이 극에 달했을 때, 그리고 질병이 온몸에 퍼졌을 때입니다. 이런 어려움에 도달했을 때 기도를 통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확신과 자신감으로 넘칠 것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생각 이상의 어려움에 도달했을 때 기도보다는 낙심과 체념을 하게 됩니다. 시인은 어려움에서 계속 기도합니다. 그가 인내로 기도한다는 점에서 시인에게 배울 것이 있지만 기도 응답이 없는데도 기도를 계속하는 것은 공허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 상황에서 시인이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탄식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자신이 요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만 자기 마음에 대한 생각을 그 자체로 설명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우리 마음이 괴로워서 하는 한마디 말이라도 또 그것이 하나님에 대해 섭섭함이 묻어나는 표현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듣는 분이십니다. 이 시편에서 하나님이 시인 기도에 응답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인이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간주합니다. 이 시와 관련해서 우리는 구약에서 욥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욥은 한때 부유했지만 모든 것을 한순간 잃어버렸고 모두에게 버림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삶을 고난이라고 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껏 많은 인생에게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욥이 질병으로 고통을 겪으며 그 아픔과 함께 고독하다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그는 죽음이 자기에게 가까이 있고 차라리 죽음이 삶보다 더 낫다고 말했습니다. 욥은 고난에서 벗어나길 위해 기도하기보다 자기가 당하는 고난과 어려운 처지를 하나님께 열거하기를 원했습니다. 시인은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후반절에서 질문 형식으로 자기 마음을 표시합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이런 질문은 보통 사람들 눈에 그가 하나님에 대해 의심하고 있는 것처럼 비춰집니다. 고난 속 인생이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은 왜? 라는 짧은 질문에 속하지만 그 안에 나름 탄식을 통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제를 사실대로 열거하는 것은 좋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가 힘들어요. 제가 아파요. 라고 기도할 때 그것이 단순한 기도이지만 거기에 내 마음이 들어있다면 하나님은 분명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향해 했던 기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그 기도를 생각해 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께 대한 섭섭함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제때 응답하시지 않는가? 하나님 없이 왜 내가 죽어야 하는가? 라는 그런 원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탄식은 믿음과 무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천군 천사를 즉시 보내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절망에 찬 그 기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음에 내려가기까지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이 놀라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에 그 당시 사람들이 차마 믿지 못했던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고난주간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우리 귀에 들려옵니다. 분명 그것은 우리 고난에 찬 인생을 신부럽게 만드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세상의 위인들 중에서 어느 누가 하나님이 생명으로 응답하는 그런 위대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있습니까? 누군가가 내게 그리스도처럼 죽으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게 못 죽겠다고 말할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죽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의 죄가 내 죽음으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나 자신도 내가 그리스도처럼 죽는다 하더라도 나의 구원이 보장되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죽음입니다. 그 대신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생각하고 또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의 것으로 여기고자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당하는 어려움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어려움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내 고난 속에 나와 함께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다급하다는 것이죠. 고난에 찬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도 고난에 대한 우리 생각이 바뀐다면, 나 자신에 대한 생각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바뀐다면 그것이 기적 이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생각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내가 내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피조물로 바라보게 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설교를 듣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탄식과 더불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으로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 곳 음침한 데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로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님, 저희들의 탄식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여, 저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의 믿음 부활로 믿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속에서 나오는 그러한 기도에 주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은혜와 성자 하나님의 축복, 성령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기서 모여 예배하는 이들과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있을지니라. 아멘.